십삼, 십사, 십오 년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연식대도 기본 삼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중후반대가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 약간 앞쪽에 교환하고 판금이 들어가면서 금액이 정말 많이 빠졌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오랜만에 플래그십 한 대 떡하니 가지고 왔습니다. 이 차량 준비할 땐 기본적으로 조건이 들어가요. 많은 감가율, long body 포매틱, 그리고 페이스리프트가 좀 거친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십칠 년식에 오늘은요 삼천만 원 중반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S클래스 지금부터 바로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S클래스 한번 준비했습니다. 아, 전세계 뭐 일 등 플래그십 세단이죠. 얘가 오늘 준비한 버전이 십칠 년식입니다. 그러면 십칠 년식의 어, 구단 미션에 터빈 그리고 마력수도 이십 마력까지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준비를 했고요. 아니, S클래스 십칠 년식이 어떻게 오늘 삼천만 원 중반대 나왔는지. 게다가 short body 이륜구동 아닙니다. long body의 포매틱 십칠 년식이 버전이 오늘 깜짝 놀랄 금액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자, 이천십칠 년 팔월달 등록의 버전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육만 킬로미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일류에서는요, 누유 없이 깔끔한 차량이고요. 사고 이력에 있어서는 앞쪽에 휀다랑 본네트, 라디에이터 교환 들어갑니다. 그리고 인사이드 패널은 단순 판금 적용이 되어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보고요. 차량이 정확한 등급 S클래스 오늘 삼오공 long body 포매틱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신차 출고 금액이 약 일억 오천만 원에 출고된 오늘 감가가 약 일억 이천만 원 정도 진행이 되었습니다. 삼천만 원 중반대 S클래스. 자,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사실 누구나 한 번쯤은 꼭 타봐야 할, 타보고 싶은 그런 모델, 오늘 벤츠에서 판매하고 있는 가장 좋은 S클래스로 준비를 했고요. 아, 얘가 십, 여러분들 십칠 년식입니다. 십삼, 십사, 십오 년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연식대도 기본 삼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중후반대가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 약간 앞쪽에 교환하고 판금이 들어가면서 금액이 정말 많이 빠졌습니다. 게다가 십칠 년식부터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미션 업그레이드, 어, 마력 업그레이드, 휠도 업그레이드가 된 버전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long body 포매틱입니다. 이거는 약간 S클래스 고, 고를 때 꿀조합이죠. short body의 이륜으로 갔다라고 하면 정말 아쉬웠을 거고요. 혹은 short body의 사륜도 뭔가 아쉽습니다. long body의 포매틱을 가져야 진정한 S클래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이요, 삼천오백구십, 삼천오백구십만 원에 여러분들 S 십칠 년식입니다. 자, 지금부터 전면부 모습 보여주시면, 자, 여러분들 이 차가 언제 가격이 떨어지나 기다리시는 분들 꽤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늘 항상 매물 검색을 할 때면 S클래스가 요즘 가격이 얼마에 형성이 되어 있는지 주로 보거든요. 근데 아무리 오래된 십삼 년식, 십사 년식 이십만이 넘어도 얘는 어때요? 삼천 아래로 떨어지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어찌됐건 얘가 이십만을 타던 삼십만을 타던 사십만을 타던 이름이 뭐예요? S클래스예요. 예. S클래스는 일단 가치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얘가 폐차 수준으로 가도 가격은요, 삼천 언더로 잘 안 떨어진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그에 반해 오늘은 약간의 판금, 약간의 교환이 들어갔기 때문에 가격을 아예 누르고 누르고 눌러서 죽여서 갖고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면부에 이제 이렇게 헤드램프는 그냥 뭐 말할 거 있겠습니까? 가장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좀 구현을 해주고요. 앞쪽에는 이제 이렇게 뭐 전방 센서니 아주 고급스러운 그릴이니, 벤츠의 후드 쪽에 예, 벤츠 아주 로고 마크도 멋있게 올라가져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 벤츠는 어, 네이밍 하나로 어느 정도 다 서열이 정리가 됩니다. 너 차 못 타냐? 나 그냥 벤츠 S. 그러니까 제가 나이가 삼십 대 중반인데요. 제가 이 차를 끌게 되면요, 정말 따가운 시선으로 저를 바라보실 거예요. 야, 제가 성공을 했어? 제가 S클래스를 탄다고? 뭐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약간 성공한 사업가 이미지를 제대로 가져가고, 요즘에는 여러분들 어때요? 자동차를 가지고도 약간 사회적으로 트렌드를 좀 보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최근에 막 롤스로이스 컬리넌 사건, 그리고 뭐 마세라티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고가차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사회적으로 질타를 받고 있는 그런 부분도 있단 말이죠. 근데 최근에는 우리 그 전 땡땡 씨가 또 S 마이바흐를 또 이렇게 사고 다니면서 아주 S 마이바흐가 아주 뉴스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S는 예, 이미지가 추락하지 않습니다. 예. 운전석 도어 쪽에는요, 예, 고스트 도어도 다 올라가져 있고요. 이제 실내 시트를 보게 되면 정말 가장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시트 만나보실 수가 있고, 실내의 옵션적인 부분도 안 들어가져 있는 옵션이 없을 만큼 옵션도 아주 빵빵하게 올라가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제 뒷좌석으로 오게 되면 이렇게 제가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클래스 short body가 생각보다 좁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얘는 뒷좌석에서 내가 좀 즐기려고 하면은 어, long body로 가시는 거 무조건 추천을 드려보고요. 자, 위쪽에 이렇게 썬루프서부터 어, 이렇게 모니터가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내가 뒤쪽에 있을 때 물론 핸드폰도 보게 되지만 이제 이렇게 모니터로 각종 유에스비나 연결해서 편안하게 시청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도어 쪽에 보여주시면 뒤쪽에 전동이 돼요. 그래서 술 한잔 좀 하시고, 예, 대리운전 부르셔가지고 뒤쪽에서 편안하게 이제 이렇게 어, 쉬면서 가시면, 야, 이런 게 성공이구나, 내가 여기서 성공을 이뤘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약간 그런 감성까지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뭐 메모리 시트니 열선 통풍이니 뒷좌석에도 다 올라가져 있어요. 자, 이렇게 부메스터 사운드, 사운드까지도 올라가져 있고, 그러니까 촬영을 하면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아, 역시나 이 사람은 성공해서 이렇게 뒤쪽에서 내가 편안한 승차감 한번 누려봐야지만, 아, 이게 진짜 편한 줄 아는구나, 이렇게 <laughs> 생각이 드는 것 같고, 늘 항상 저도 여지껏은 항상 운전석에서 운전만 해봤지 뒤쪽에 앉아서 누가 운전해 준 적이 없어요. 예, 대리기사 몇 번 부른 거 제외하고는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약간 꿈과, 예, 그런 그 성공의 느낌을 불러 일으켜주는 그런 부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도 이제 휠 타이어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정말 길죠. 예, long body 버전이기 때문에 옆쪽으로 봐도 아주 길게 멋있게 잘 빠졌습니다. 자, 뒤쪽으로 오시면 이제 S, 어, 뭐 사백 디 포매틱 이제 이렇게 뭐 레터링 좀 변경해 놨고요. 어, 뒤쪽에 이제 리어 램프도, 예, 이렇게 신형으로 좀 개선된 부분, 아래쪽에 이렇게, 어, 후방 센서 기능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고, 자, 기본적으로 전동 트렁크 올라가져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아래쪽에는, 예, 트렁크 수납 공간, S클래스 치고 막 그렇게 넓거나 그러진 않아요. 넓거나 그러지 않지만 그래도 사이즈는 적당히 좀 잘 나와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오랜만에 S클래스 준비한 이유 여러분들 확실히 좀 느껴지셨나요? 여러분들 십삼, 십사 년식의 S가 아닙니다. 오늘은 십칠 년식의 long body 포매틱을 삼천오백구십, 삼천오백구십에 약 일억 이천 정도 감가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외관 컬러니 뭐 판금이 들어갔니 의미가 없습니다. 네, S클래스 오늘 십칠 년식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차량에 실내에 들어왔고요. 핸들도, 예, 가장 고급스러운 핸들, 벤츠의, 어, 우드 핸들이죠. S클래스에서만 적용되는 것 같아요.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도어 쪽에도 사운드 기능 부메스터 올라가져 있죠. 메모리 기능, 전동 시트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열선 통풍 시트, 그리고 윈도우 버튼도 포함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반자율 주행에서부터요, 이렇게 뭐 전방 센서, 그리고 오토 라이트 기능, 전자파킹, 전자파킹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약 십육만 킬로미터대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단에는 이렇게 차량에 파노라마 타입 선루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시원하게 잘 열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실내를 뭐 시트를 보여주시면 그냥 가장 좋은 시트라고 보시면 돼요. 더 이상 말할 게 없고요. 이쪽 빌트인 캠, 전면부에 이렇게 디스플레이는 뭐 아무리 눈이 나쁘셔도요, 예, 아주 편안하게 보실 수가 있고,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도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계 버튼, 그리고 이렇게 에어컨 송풍구 올라가져 있고, 공조기 버튼, 버튼 시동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은 자 이렇게 뭐 차량 리프트 기능서부터 스포츠 컴포트, 어, 이렇게 버튼식 싹 올라가져 있습니다. 오늘 중요한 건 여러분들 십칠 년식의 에스 삼오공 long body 포매틱이요. 그냥 금액 삼천오백구십에 나왔다라는 것만 느낌만 보셔도 아무리 차량을 모르시는 분들이 이 차량을 보시면 싸다라고 느끼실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정말 아주 고급스러운 S클래스를 함께 했고요. S클래스 한번 타보시는 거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요, 어, 정말 플래그십 오랜만에 준비했죠. 십칠 년식 에스 삼오공 long body 포매틱으로 준비했습니다. 금액 삼천오백구십, 전액 할부 탁송거래 다 가능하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